자, 이거 타고 상봉까지 가도록 하겠습니다. 네, 상봉역에 도착했습니다. 자, 그러면은 이제 경의중앙선 타러 가야겠죠. 근데 경의중앙선 한 십일 분 정도 기다려야 하더라고요. 여러분들 이거 보이세요? 무슨 이런 안 좋은 날씨에 출사를 가겠다고 참. 근데 제가 지하철 출사가 마렵더라고요. 그래서 이렇게 안 좋은 날씨에도 한번 가보고 싶었어요. 오늘 날씨가 춥, 춥네요, 되게. 그리고 제가 최근에 올린 영상인 경춘선 주둥이 탑승기에서 많은 분들이 질문하셨는데, 경춘선 주둥이는 오늘 같은 토요일, 일요일 주말에는 운행하지 않습니다. 평일 출퇴근 시간에만 운행을 합니다. 앞으로 평일이 아닌 주말에도 뛰지 않을까 싶어요. 조만간. 아, 여러분들 무궁화호 때문에 팔 분 지연됐습니다. 팔 분. 어, 뭐야, 사람 뭐야. 자, 회기역에서 내렸습니다. 이제 일 호선을 타러 가도록 하겠습니다. 어, 여러분들 어떡해요, 저. 아, 개조장 왔는데, 아, 아, 이러면 안 되는데? 그럼 이거, 아, 아, 괜찮아. 네, 저는 서울역에서 내려서 뱀눈이 타고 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용산역에 내렸습니다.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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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리 아파. 아, 동인천 급행이 어디 있어? 여기구나. 전 급행 타고 갈 거예요. 자, 저는 이 열차를 타고 부평역까지 급행 열차니까요. 쭉 가도록 하겠습니다. 네, 오십사 편성입니다. 이거 타고 가도록 하겠습니다.
자리 있다. 아.
우리는 지금 문화도시 부평을 지나고 있습니다.
자, 여러분들 부평역에 내렸습니다. 아, 오, 춥다. 여긴가 보다. 여기 육교 말하는 거 아니야? 근데 저기가 몇 번 출구로 나가야 하는지 잘 모르겠는데, 자, 저는 밖으로 나가서 삼 번 출구인 것 같은데요. 삼 번 출구로 나가서 한번 어, 육교 위에서 출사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비가 여전히 와가지고 잘 될지 모르겠어요. 뭐 비가 약하게 내려가지고 괜찮을 것 같긴 하네요. 네, 여기입니다. 여기. 네, 여기 위로 올라가면은 육교인 것 같은데 여기서 찍는 것 같습니다. 여기구나. 와우. 야, 여기 좋은데요, 여러분들? 여기서 찍는구나. 어, 개조장이다. 아하. 여러분들 부평까지 와가지고 참 아쉽긴 한데요. 빨리 집에 가야 할 것 같아요. 너무 추워요. 너무 날씨 왜 이러는 거야. 날씨가 너무 추워요. <laughs> 빨리 가야겠다. 아, 진짜 얼마 못 찍었는데 아, 추워서 안 되겠어요, 여러분들. 저 감기 걸릴 것 같아서 안 될 것 같아요. 아, 정말 아쉽습니다. 여름에 다시 올게요. 아니면 날씨가 좀 풀리면 다시 오겠습니다. 여름엔 또 너무 더워서 문제인 거 아니야? <laughs> 네, 저희가 탈 열차가 왔습니다. 어, 오십오네? 여러분들, 제가 이 오십오 편성을 어, 쿄쿄라고 이름을 지어줬습니다. 그 이유가 뭐냐면요, 일단 큐브가 되게 귀엽게 생겼죠. 어렸을 때 저만의 언어가 있었어요. 끼가 어떤 귀여운 사물을 봤을 때 끼라고 했고요. 그리고 얘가 숫자 오십오잖아요. 끼, 오, 끼, 오, 쿄쿄. 그래서 이름이 쿄쿄입니다. 이 친구는. <laughs> 제가 그렇게 오늘부로 지어줬습니다. 네, 용산역에 내렸습니다. 아이고, 오늘 전철 타로로 출사 컨텐츠 두 번째인데요. 아, 재밌었습니다. 네, 다음번에는 컨디션이 더 좋을 때, 어, 이런 출사를 해야 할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왜냐면은 오늘은, 어, 잠도 한 세 시간밖에 못 잤고 그러다 보니까 너무 졸려요. 네. 그리고 날씨도 춥고 우중충하고 날씨가 비도 오고. 네, 아무튼 다음 영상도 기대해 주셨으면 좋겠고요. 네, 시청해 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바이바이.